어? 여기구나.
나 알려줬어.
선생님 제 라스트인 것 같거든요.
네, 제 마지막. 그냥 뒤통수 치세요. 결론, 빨간색 옷은 입지 말자.
얘 잡으러 오는 애들부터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
저 바위에서 왼쪽인 줄 알았어요. 으.
어, 라스트 아니야, 라스트 아니야.
유후.
기절, 기절.
내가 기절시킨 앤가? 킬이 안 들어갔구나.
걔. 선생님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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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왜 안 죽어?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. 걔 피. 와, 몇 대를 맞은 거야, 쟤?
또 뺏기는겨? 또 뺏겼네, 씨.
아, 뺏겼어, 뺏겼어. 돌아가요, 돌아.
뺏겼어, 와.
선생님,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아요.
다 뺏겼어.
이거 왼쪽으로.
이 개새끼.
7초 남았어요, 7초 남았어요, 7초, 7초.
왼쪽으로
안 돼, 안 된다.
왼쪽 못 안 돼요.
돌 수 있어?
오른쪽 가야 돼.
막혔어요.
앞으로 가야 돼, 앞으로 가야 돼. 그냥.
막혔어요, 막혔어요. 총도 넣고 가야 돼요.
네, 막혔어요. 선생님, 도핑, 도핑. 할 거 없어요?
가는 길에 빨리.
왜 안 맞지?
망했다.
야,
어? 안 망했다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더, 더, 더.
아, 까비, 까비.
왜 안 맞지?
까비.
응.
희한하네.